우리가 기본적인 관계대명사에 대해서는 이제 개념을 알아봤고 이것들을 다시 정리해서 우리가 또 기억해야 할 부분들을 확실하게 잡는 시간 한번 가져보겠습니다. 관계대명사는 뒤에 문장이 만나서 형용사가 되는 그런 접속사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는 조금 어려운 말로 이거를 형용사절이라고 부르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문장이 형용사가 되니까 당연히 길어질 거고요. 앞에 있는 명사를 설명하게 됩니다. 그래서 항상 관계대명사 앞에는 수식을 받는 명사가 올 거고요. 이거를 우리는 선행사라고 불렀습니다. 그리고 관계대명사 뒤에 문장에는 항상 이 선행사와 똑같은 존재의 명사가 빠지는데 그 위치가 어디냐에 따라서 우리가 관계대명사를 또 종류를 나눴죠. 주격관계대명사는 선행사와 같은 명사가 빠졌는데 그 자리가 주어였어요. 그러다 보니까 주어가 없이 바로 서술어가 관계대명사 뒤에 위치하는 이런 문장이 될 거고요. 주격관계대명사는 사람일 때는 who, 사람이 아닐 때는 which 썼습니다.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선행사와 같은 존재가 목적어 자리에 있었어요. 그래서 목적어 명사가 빠진 문장이 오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문장이 주어 살아있고 서술어도 살아있는데 그 뒤에가 없더라. 이것까지 우리가 이해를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더 문장이 있고요. 전치사 뒤에 명사가 빠진 것도 목적격 관계대명사에 해당했습니다. 그리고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사람일 때는 whom 또는 who, 사람이 아닐 때는 which 이렇게 세 가지 있었습니다. 해석도 다시 한 번 더 정리해 볼게요. 주격관계대명사는 주격관계대명사 문장은 뒤에 주어가 빠져 있으니까 주어가 없이 해석돼요. 그래서 그냥 뭐뭐 하는, 뭐뭐 한 이렇게 해석이 될 거고요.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목적어가 빠져 있으니까 주어가 살아있죠. 그래서 누가 뭐 하는, 누가 뭐 한 이렇게 해석이 되겠습니다. 여기 세 문장이 있습니다. 각각의 문장에서 어떤 관계대명사가 쓰였는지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관계대명사 문장을 판단하려면 먼저 명사 찾아야 되고요. 그 명사에 맞는 관계대명사 와 있는지 찾겠습니다. 그 뒤에 한 문장까지가 우리가 봐야 될 부분이지.
뒷문장 보니까 주어 명사 없이 was painted라는 수동태 동사 서술어가 바로 와 있네. 그럼 얘는 주어가 빠진 문장이 뒤에 오니까 주격 관계 대명사고 왜 빠져 있는 거죠? 앞에 a picture이랑 똑같은 명사라서 빠진 거예요. 피카소에 의해 그려진 그림 이렇게 해석을 하겠습니다. 두 번째도 볼게요. A picture 명사, 사람이 아니니까 which. 그 다음에 피카소 painted. Paint는 여러분 이렇게 과거형으로 돼 있을 땐 능동태로서 뒤에 뭐를 그렸는지 목적어 명사가 와야 돼요. 근데 없죠? 그럼 얘는 목적격 관계 대명사가 되겠습니다. 해석은 이 두 문장이 똑같은데 문장 구조가 다르기 때문에 사용된 관계대명사도 다르다는 점을 좀 인지해 주시고 세 번째 문장도 볼게요. I saw a picture which Picasso became famous for. A picture 명사, 명사가 사람이 아니니까 which. 그 다음에 뒤에 문장 와 있는데 이번엔 전치사 뒤에 항상 와야 되는 명사가 빠져 있네요. 그러니까 얘도 목적격 관계 대명사로 우리가 판단하면 되겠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정리할 점 나옵니다. 목적격 관계 대명사는 생략이 가능합니다. 그럼 위에 있는 이 세 문장 중에서 어떤 관계대명사가 생략이 가능할까요? 두 번째 문장의 which랑 세 번째 문장의 which가 생략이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I saw a picture Picasso painted. I saw a picture Picasso became famous for. 다 가능한 형태가 됩니다. 또한 이 관계대명사들은 that으로도 대체 가능합니다. 그래서 문장이 이렇게 바뀌더라도 전혀 문제가 없다는 거죠. 다시 한 번 더 읽어보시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주의할 점이에요. 이 문장 관계대명사로 한번 이어볼게요. 여기 뒷문장을 관계대명사로 활용해서 형용사절로 만들고 싶습니다.
I want a friend who I can get along with the friend. 일단 붙이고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합니까? 같은 존재 명사 지우니까 전치사가 혼자 남게 되는 목적격 관계 대명사 절이 됩니다.
근데 이 전치사를요, 우리는 관계대명사 앞으로 옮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는지 보세요.
I want a friend
이렇게 with가 관계대명사 앞에 오고요. who는 whom밖에 쓰지 못하겠습니다. 요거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I want a friend who I can get along with. I want a friend with whom I can get along. 같은 문장이 되겠습니다. 하나 더 해볼게요. I heard about a contest. I can participate in the contest. 뒤에 문장을 관계대명사를 활용해 형용사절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contest 대회는 사람이 아니니까요. Which I can participate in 이렇게 될 거고요.
전치사가 여기 있어도 되지만 이렇게 관계대명사 앞에 와도 된다. 그리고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생략이 가능하다고 얘기했지만 이렇게 전치사가 관계대명사 앞에 위치하게 될 경우에는요, 생략이 불가능합니다. 이런 형태도 목적격 관계대명사를 활용한 문장의 형태라는 점을 좀 기억해 주십시오. 마지막 다섯 번째 주의할 점입니다. 이번엔 영작을 한번 해볼게요. 모자를 쓰고 있는 저 소녀는 내 친구이다. 이런 문장인데 관계대명사를 활용한 문장을 영작할 땐 먼저 문장이 형용사가 된 부분과 수식받는 명사를 찾는 게 중요합니다. 이렇게 돼야 우리가 기본적인 관계대명사절의 틀을 파악할 수 있겠죠. 그래서 얘가 먼저 오고 그 다음에 얘가 who 뒤에 붙어올 거죠. 근데 문제가 생깁니다. 전체 문장에서 봤을 때 저 소녀가 은는이가가 붙어있는 주어인 거예요. 그럼 우리는 제일 처음에 영작을 the girl로 시작을 해야 되겠고요. 그리고 제일 뒤에 있는 이다 부분이 서술어가 되니까
The girl에 맞는 비동사는 is가 되겠습니다. My friend.
문제가 뭐냐면 모자를 쓰고 있는, 즉 관계대명사 형용사절이 어디에 들어가야 되냐 이겁니다. 기본적인 틀을 잡을 때 얘기를 해드렸죠. 관계대명사와 문장은 형용사가 되기 위해선 명사 바로 뒤에서 명사를 수식해야 된다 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 관계대명사 문장을 바로 the girl 수식받는 명사 바로 뒤에 넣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개념들을 정리해서 문장을 만들게 되면 이렇게 관계대명사 문장이 전체 문장에 끼어 들어간 형태를 보시게 될 겁니다. 흔히들 이렇게 실수를 많이 하지? 그냥 무작정 갖다 붙이는 거지. The girl is my friend who is wearing a hat. 뭐 이것도 문법적으로 틀린 문장은 아니다만 지금 주어진 영작에서의 조건이 뭐냐면 모자를 쓰고 있는 이 친구를 설명하는 게 아니고 소녀를 설명하고 있게끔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문장은 부적절합니다.
자, 지금까지 관계대명사와 그 주의사항에 대해서 차근차근히 살펴보았습니다. 모르는 부분이나 궁금한 점이 있다면 아래 댓글로 남겨주셔서 답변을 기다려주시면 되고, 한 번 보고 이해가 가지 않겠습니다. 당연히. 그렇기 때문에 다시 복습하시고 필기도 해보시고 문제를 직접 풀어서 응용도 해보면서 이 관계대명사 개념을 내 걸로 정확하게 만드는 과정 꼭 거치셨으면 좋겠습니다.